여기는 대공원 둘레길 중에 있는 대공원 저수지에 와 있습니다. 어, 대공원 둘레길 상에서는 조금 벗어나서 올라와야 있는 곳인데요. 거꾸로 청계산을 등산하고 청계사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저 아래쪽에 자그마하게 보이는 그런 저수지입니다. 지금 산에는, 들에는 벚꽃이 졌습니다만 산에는 산벚꽃이 울긋불긋 마치 단풍이 든 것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대공원 저수지 주변으로 어, 아름다운 산책길이 이어져 있는데요. 오늘 거기를 잠깐 좀 걸어보겠습니다. 여기 경치 어떠세요? 기가 막히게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이게 서울 근교에 이런 풍경을 갖고 있는 곳이 있으리라고는 생각하기 참 힘든데요. 이게 바로 청계산 건너편 맞은편입니다. 대공원 영내고요. 예, 대공원 저수지에서 바라본 청계산 능선이 되겠습니다.
야, 근데 물 색깔이 어떻게 이럴까요? 그냥 일반적인 물 색깔이 아니고요. 짙은 녹색, 홋카이도의 아오이케라는 그런 파란색 물결을 갖고 있는 호수에 와 있는 듯한 그런 착각에 빠졌습니다. 청계산 능선이 물에 쫙 비쳐 있는데 물빛은 아주 이걸 뭐라 그래야 되나요? 상감청자 색깔이라 그래야 되나요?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그런 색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산에는 산벚꽃이 울긋불긋 단풍이 들어있고요. 저수지에 비친 산은 아름답기 그지없습니다. 제가 빠른 걸음으로 걷고 있는데요. 저수, 저수지에 비친 청계산 능선이 아름답습니다만 걸어가면서 햇볕의 반영을 받아서 산이 차츰차츰 없어지는 그런 신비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산의 능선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 조금 더 가면 산이 없어집니다. 신비스러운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네요.